하고 이리 와시겠지.
예.
오면 연락할 겁니다, 아마.
10시, 10시 6분이나.
예. 오면, 그, 뭐야, 저는
저 스님, 법풍 스님 한번 보실란가?
아유, 시간이 내가 바빠 가야 돼.
지금 바빠서.
예. 제가 모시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지금 신발 여기 있습니다.
그 보신이 보여야 되는데, 계시는가?
예.
법풍스님 연세가 많으신데.
예.
아유, 그 같이, <laughs> 자주 만나서 뭘로 같이 좀 나가고.
법풍스님 올라가신가?
어?
법풍스님 오시고 가지고.
예,
원로로 계시고.
예, 예.
지금 점심 드시고 가셔야죠?
아니, 지금 가야 돼요.
아, 지금 가셔야 됩니다. 주임 지금 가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예.
차, 차.
아니, 뭐.
네? 네, 나오시니까
예. 예. 그, 운전하면서 전화
예, 예, 예.
차를 올라가지. 집 차, 집 다 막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못 올라올 건데.
누가 누군지도 모르.
아니, 지금 차를 다 막아놔가지고요.
어른 스님이 가면 올라올 건데. 예, 스님. 예, 예. 예. 그러시죠. 그러시죠. 예, 아니, 나는 뭐 늘 해마다 했었어요. 예. 오늘 저녁에 해요? 그래 하지, 그러면. 그러면 내가 준비돼 있어. 예.
이름이 뭡니까?
예, 그렇게
찾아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늘 저녁이죠? 예, 그래 합시다. 예, 예.
영선 스님도 온다던데. 영선. 영선 스님이라고 그 온다는데, 그 월정사 주지 스님하고 이야기한다.
예.